어, 어, 어. 아니 아까도 아까
네, 잘 난다.
아, 자, 잠이 왔는가 봐.
네, 바로 잔다. 이나무.
도경아 또 끌려가는 거야?
어? 어? 어?
또 이거 끝 이거 잠시만.
어이구, 어이구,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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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기자랑.
이거 하고 보물 보물찾기 할 건데 장기자랑 하는 사람 보물찾기 못 한대.
그래.
보
아, 동작이 있어.
응.
아무거나 해, 태권도에서 하는 거.
아니
어.
빨리
빨리 동생들은
빨리 하거라.
안 하는 사람 보물찾기 못 한다.
빨리 해.
같이, 같이 해줘, 오빠랑 그만.
시작. 어, 시작.
부끄러우니까 오빠랑 같이 해줘.
어, 오장이나 아무거나 해.
시작.
그래.
어, 빨리 해. 봐라, 수술한다.
지금 지영이하고 지원이는 점수 엄청 많이 땄다 지금.
아니, 네가 하고 싶은 거 해.
지영아, 지영아, 어지럽다. 이제 그만.
시작.
어.
시작.
나중에 보, 보물찾기 못 한다 그러면.
지원이 지원이 봐. 엄마, 지원이 봐.
우와.
얼마나 잘 춘지 알겠지?
야, 이건 하지 말아도 안 해준다.
어, 잘한다, 지원이가.
자, 지우.
아, 어, 시작.
시작. 아무거나 해 그냥.
지우 하면 따- 따라해라. 옆에 여기.
어, 따라해라 형아.
자, 시작.
시작. 시작.
시작, 지원아, 빨리 해.
아니 근데 형님은
아이고, 아이고, 잘한다.
아니 너 그거 뭐야 태권도 시험 본 거 뭐 일장이었나 뭐.
준영아, 지우는 보물찾기 못한다 안 하면 좀 이따 보물찾기 돈 쏟아놓을 건데.
그래 빨리 해. 빨리 시간 없어. 오 초만 해 빨리. 오.
시작.
자, 탈락이다 그럼 안 하면.
시작. 시 아무거나 해.
태권도 해봐, 태권도.
몇 장 하라고?
아니 네 하고 싶은 거
그래.
그래, 아무거나 태권도 해줘.
해. 네 하고 싶은 거.
시작.
태권도.
시작.
자, 비켜주라, 비켜주라.
비켜줘 비켜줘.
어,
어, 시.
아 이거 조금 안 될 것 같은데.
시작. 해봐도 괜찮아.
여기로 해. 요렇게 요렇게 뒤로
여기서 해.
어.
아니 여기서 출발하라고.
여기서 출발해.
어,
그래.
비켜줘, 비켜줘.
시작.
어 요렇게 요쪽을 보고.
빨리 나와.
응.
아니 요쪽을 보고.
그래.
어 이거
어, 어
어.
시작.
시작.
몇 장?
아니 네 하고 싶은 거 해.
하나.
잠깐만.
시작.
태권도.
아이
태권도.
아니 썩을 거 주인장 가지고 촌놈이 와가지고 지금 하지도 못하네 지금.
오장 오장.
얼른 빨리 방역 있게.
빨리 해. 시간 없어. 동생들 다닌데.
보물찾기 뭐 안 한대 그만. 탈락이 돼.
방역이 해외에 나가서 그 방역이 있어야 돼
시작. 어.
오빠 잘할 거야.
남자들은.
어 잘한대.
어, 시작.
빨리 해.
우리 준영이가 잘하잖아.
태권도처럼 여기를 보고 해야지.
아니 여기 봤잖아.
아 여기 보고 했고 뭐 여기 여기.
응, 그래, 그래.
응.
그래.
여기 보고 됐다.
얼른 하란다, 도경이가.
어.
자, 시작.
시작.
어?
어이구, 잘한다. 어이구, 잘한다. 어, 어이구, 잘한다.
아니 잠깐 긴장돼.
긴장돼.
빨리 빨리 세게 해.
<laughs>
태권도 사모님 하는 데처럼
아니 봐봐.
우리 눈 감고 있을게.
해야지.
눈 감고 있을게. 아이고.
자, 긴장
야
아이고, 그래.
뭘?
아이고, 잘한다.
시험 볼 때처럼 해야지.
아이고, 잘한다.
근육 딱딱 이렇게.
아이고, 잘한다. 지원이가 그냥 파고들고 있어요. 지원이 보세요.
사모님한테 얘기해야 되겠다.
준영아, 할머니랑 보고는 괜찮아.
지원아 아니.
아버지랑 다네. 마음 편안해 가서 그냥 해봐.
지원이 머리 좀 묶어 다시. 그래야지 잘.
아니 너 시험장에서 한 것처럼 해.
부끄러워.
어, 머리 묶어.
아 그거 모르는 사람이고.
모르는 사람이라.
아 나 가족이잖아.
몸에서 우리
어.
알았어.
우리 눈 감고
촌놈이네 완전히 강원도
자, 시작.
있을게.
촌놈이야.
가족이라 생각하지 마.
시작.
아니 잠깐만.
잠이 왔다 왔다.
자, 보물찾기 그만 우리 우리 둘이만 할까 그만.
빨리 해. 시간 없어.
야, 땡 해야 되겠다. 준영이
자,
시작.
땡!
어, 어?
어, 잔다. 그래.
비켜줘.
우와.
잘한다.
아니, 아 형아 뭐하냐고.
어, 잘한다. 아유, 잘한다 해.
빨리 해.
아이고, 잘한다.
어.
아니 형 때문에 긴장돼. 야, 태권도밖에 할 게 없다고.
아, 조용, 조용. 진짜 잘하네. 어우,
아,
아 진짜.
잘한다.
제대로 해야지.
이거 해 오빠 그럼 이거 해.
이게 이거 해라 그러면.
이거 하래 그래.
어.
그럼 들어와 하지 마 해.
아니 아니면 이거 하던가.
징징거릴 거면 이리 와 들어와 그냥.
괜찮아. 잘했어.
자, 마지막 기회다. 이거 안 하면 이제 보물찾기 없다.
빨리 해.
자, 시작.
아 형은 뒤돌아.
비켜주세요.
지우랑 같이 해, 그러면.
같이 해 그러면.
아 형 같이 해.
뒤돌아 뒤돌았어 형아 뒤돌았어.
안 본단다. 아, 자.
안 본대.
어 뒤돌았어 이제 해.
자, 시작.
시작.
비켜주래 다친다.
다친다 이제. 이제 형아 제대로 한다 이제.
마지막 기회 이거 안 하면 이제 보물찾기 이제 탈락이지.
이제 제대 제대로 한다.
해봐.
시작.
잠깐만.
어.
통장을 잡고 이게 지금.
시작.
어 됐어.
어, 제대로 해야 할 때는 어설프게 하지 말고.
어, 이제 됐다. 이제, 어, 이제 됐단다. 자, 시작. 마지막.
시작. 그래 제대로.
어우, 잘한다.
그치?
어우, 잘한다.
어 제대로 해야지.
우와.
어.
우와, 우와, 잘하네.
우와.
아
힘이
우와.
잠깐만 까먹었어.
빠졌는데. <laughs>
아 잠깐만.
우와.
아니 엄마 뭐하냐고.
<laughs> 잘했어요. 박수. <laughs>